자, 아가서 사장입니다. 아, 이제 비밀의 정원 같은 나의 신부여. 이제 이 히브리어인데요. 어, 우리 옛날 번역은 잠근 동산이다 이제 그랬는데, 히브리어도 이제 그래 גַּן 동산이고요. 어, 어, נָעוּל אֲחֹתִי 나의 이제 신부 동, 같은 동산이다 이제 그랬는데, 자, 이, 이 사장도요 굉장한 게 비유들이 이제 많은데요. 예. 예.
내 사랑은 어여쁘고도 어여쁘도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이 비둘기 같고 내 머리털은 길르앗 산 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음. 자, 우리가 어여쁘다 이라니까요. 이게 모습을 생각하잖아요.
그쵸?
예, 아주 아주 이제 미인이 <laughs> 미인이 그러니까 이제 히브리 원어도 아, 굉장히 내 사랑 <laughs> 이런 거예요.
<laughs> 음.
그렇죠. 그래서 이게 지금 눈 뭐라 그랬어요? 눈이 눈이 너울, 너울 속에 있다 있는데 너울을 썼어요.
음, 예. 네.
어, 너울을 썼는데 이제 눈이 뭐라고요? 눈이 자, 지금 이제 우리가 그림을 그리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줄게요.
비둘기 같으대요.
자, 이 그림을 이렇게. 아, 눈이, 눈이 비둘기 같대.
아, 무서워. 네.
자, 또, 또 한번 봐요. 자, 눈이 비둘기 같고, 또, 또, 어, 머리털이 길르앗산 염소떼 같다.
음, 또 머리털은 길르앗 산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대.
자, 이제 염소떼 같, 염, 예, 염소떼 같다. 조금 읽어보면서 봅시다. 예.
네. 음, 내 이는 목욕장에서 나오는 털 깎인 암양, 곧 새끼 없는 것은 하나도 없이 각각 쌍태를 낳은 양 같구나.
음. 예.
음, 내 입술은 홍색 실 같고 내 입은 어여쁘고 너울 속에 내 뺨은 석류 한쪽 같구나.
예. 예.
내 목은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방패 천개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음. 자, 이제 그림을 다 그릴 수가 없습니다. 머리 갖고. 이, 입이 뭐라 했어요? 이, 입에는?
입에는 입술은
입술은, 입술은 홍색 실 같은 이거는 표현을 못했네요. 그, 그릴 수가 없어요.
네네 그렇죠.
그리고 또 뭐예요? 어, 어, 그 또, 그 홍실 같고, 입은, 너, 빼면, 예, 예.
그 너울, 너울 속에 뺨은 석류 한쪽 같대요.
자, 이제 이게, 이게요. 또, 또 뭐랬어요? 목은 뭐랬어요? 목은?
망대.
아, 망대.
예.
자, 이제 요, 요 이야기가, 이게 지금, 아, 이, 아, 이, 이 여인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이 비둘기의 눈 같다라는 거는데, 어, 지난 시간에도 이야기했는데, 자, 비둘기 눈이 비둘기의 눈 같다가 아니고 비둘기 같다 했는데 비둘기가 아, 그 눈으로 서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쫓는 어떤 그런 모습을 한번 비둘기 한번 가만히 관찰해 보세요.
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음.
야, 머리털 <clears throat> 많은 머리털이 예, 이제 소위 말해서 이 번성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아까 이 비둘기의 눈들 같다. 여기 아까 우리 보면 눈이 두 개가 있잖아요. 비둘기 눈인데.
비둘기 눈이고요.
예, 예. 그러니까 번성을 이야기하고 여기 예, 염소 떼 암양 새끼, 예, 홍색 실 같고 여기도 예, 석류, 석류 안쪽 석류 안에 뭐가 있어요?
음. 또 염소 떼. 음. 음. 씨앗이 있죠.
씨앗이 많이 있, 있죠. 예, 그처럼 번성한다라는 거죠.
네.
그리고 목은 뭐냐니까 망대라 했어요. 이게 탑인데 이게 뭐예요? 탑은 뭘로 만들었어요?
탑은 돌로 만들죠.
어, 돌로 만들잖아요. 예, 그만큼 이 탑은 이 목은 뭐를 뭐를 받치고 있어요?
단단하게
뭐를?
머리를 받치고 있죠.
예, 이 기초인데 예, 기초가 아주 튼튼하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닐까.
예. 음. <laughs>
<laughs> 자, 그러면서 이제 여, 여기서 표현 못했는데요. 유방은 뭐랬어요? 음.
내 두 유방은 백합화 가운데 꼴을 먹는 쌍태 어린 사슴 같구나.
이제 이 이야기도 아, 이제 그 번성 번성을 의미를 하고요. 예, 또 계속 나오는데, 자, 예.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내가 모략산과 유향의 작은 산으로 가리라.
아, 자, 이게 이제 밤이 되기 전에, 예. 글쎄, 이 유향과 몰약의 작은 산, 뭐 이런 산이 있는 건 아닌데, 아닌데 이 상상 속의 산인데 아마 치료를 하는 그런 산이 아닐까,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예, 그리고 그림자가 살아있기 전에 태양 해가 있을 때, 내가 내가 밝을 때, 낮 동안에, 낮에 밤에는 깜깜해서 못 가니까 낮에 우리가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 사랑 사랑으로 치료를 받자, 뭐 그런 이야기 아니겠어요?
네. 어.
네.
나의 사랑, 너는 어여쁘고 아무 흠이 없구나.
자, 아무 흠이 없다. 그런데 이제 겉으로 보기에도 그렇고 그 마음 자체가 아무 아무 흠이 없다라는 거예요. 예.
내 신부야, 너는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하고 레바논에서부터 나와 함께 가자.
어.
아마나와 스닐과 헤르몬 꼭대기에서 사자굴과 표범산에서 내려오너라.
이제 이 레바논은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데 이제 보통 레바논이나 이제 그 애굽이죠. 이집트는 그리고 또 어, 시날 어디예요?
음.
어, 바벨론 같은 데를 왜 가느냐 하니까 그 이 소위 볼모로 잡혀갈 때, 그리고 그 이제 공주들이 이제 소위 말해서 정략 결혼을 결혼을 해서 이제 가는 그런 곳인데, 이게 뭐 사자굴로 표현했는데 좀 그 위험한 곳, 안 좋은 곳에 있는데 내려와라.
음. 아. 예. 음, 정략 결혼. 음. 아, 그 사랑하는 여인이니까 빨리 와라.
아, 예, 예. 뭐, 좀 뭐, 그렇죠. 우리, 우리가 사는 데가 다 이게요.
예.
사자굴이고요. <laughs> 표범, 표범이 덕슬거리고 언제 우리를 알지 몰라요.
음.
네.
내 누이 내 신부야 내가 마음을 빼앗았구나. 내 눈으로 한 번 보는 것과 내 몫의 구슬 한 깨미로 내 마음을 빼앗았구나.
음. 이 목에 뭐가 있, 뭐가 있는가? 목, 목걸이가 있는데. <laughs> 예, 그만큼, 예, 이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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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완전한, 이 완전한 여인이 그렇다는 거예요.
내 누이 내 신부야 내 사랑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음. 어.
내 사랑은 포도주보다 진하고 내 기름의 향기는 각양 향품보다 향기롭구나.
어. 자, 여기도 이제 아까 사랑을 뭐라니까 포도주보다 진하다 했어요.
네.
그러니까 대부분 사람들은요, 술을 즐기려고 그러지 사랑을 즐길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사랑을 즐길 줄도 몰라.
그 즐기더라도 술에 취해갖고 하는 거 맞아요?
<laughs> 예, 예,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이게 포도주가 아니라 사랑을 즐긴다.
음.
그러면서, 네.
내 신부야 네 입술에서는 꿀방울이 떨어지고 내 혀 밑에는 꿀과 젖이 있고 네 의복의 향기는 레바논의 향기 같구나.
음. 예. 자, 여기서 뭐야? 입, 입에는 뭐가 떨어진다고?
음, 꿀이요.
예, 꿀이 떨어진다.
음.
이 말은요, 입에 이게 말이 안 되는 이야기. 이 혀, 혀 밑에 뭐가 있어요?
꿀과, 꿀과 절, 젖이 있어요.
우리 혀, 혀샘에, 혀, 혀 밑에 침샘이 있는데 여기는 뭐 꿀샘이 있다라는 거야.
네. 음.
그러니까 이 여인이 하는 말마다 어떻다고?
예쁘게 한다.
아, 이게 너무, 너무 달콤하다는 거예요.
사랑스러운 말.
예, 너무 달콤하다. 예, 그러면서, 예,
내 누이 내 신부는 잠근 동산이요 덮은 우물이요 봉한 샘이로구나.
어, 어,
네게서 나는 것은 석류나무와 각종 아름다운 과수와 보배라와 나도풀과 나도와 분홍화와 창포와 계수와 각종 유향목과 몰약과 침향과 모든 귀한 향품이요.
음, 어. 자, 여기까지 되는데, 자, 이게 자기 이제 여기서 누이라고 그랬어요.
<laughs> 누이라고 하면서도 신부네요.
<laughs> 예, 자매, 예, 자매고 내 신부고.
음.
이 사람이 뭐라고요? 아까, 아까 이야기했는데, 예, 뭐예요?
네.
비밀의, 비밀의 정원이라는 거예요. 비밀의 정원. <laughs> 비밀의 정원. <laughs> 예, 예, 왜 비밀의 정원이냐? 예, 이게 이제 덮은 우, 우물이, 우물인데 덮어놔서 뭐라 해요? 샘도 봉한 샘, 샘, 샘이다.
네.
어, 여, 여, 여기도 이제 여기 십, 십오 절에도, 어, 십, 십오 절에도 나와요.
네. 너는 동산의 샘이요 생수의 우물이요 레바논에서부터 흐르는 시내로구나.
네.
북풍아 일어나라. 남풍아 오라. 나의 동산에 불어서 향기를 날리라.
아.
나의 사랑하는 자가 그 동산에 들어가서 그 아름다운 열매 먹기를 원하노라.
자, 이제 이 동산이요, 마치 에덴 동산을 의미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이제 그 이, 이 노래가 여러 가지를 의미하는 것 같아요. 아, 아, 너무 많은 걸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아, 계속 생수의 우물 뭐 이런 것들. 아, 그래서 어째, 어째 보면은 이, 이 한, 이 여인만 있으면은, 어, 뭐 평생을 영원히 살아도 <laughs> 행복하게 같은 그런 여인을 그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도 이, 아, 이 신부를 노래하니까, 사랑을 노래하니까 참 재밌습니다. 예.